어디에 가면 행복을 만날 수 있을까요? 행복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있다면 그곳은 여행 장소일 겁니다. 인큐텐 가족 사백여 명이 지금 행복의 장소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베트남 다낭입니다. 이번 연도 행복 장소는 베트남 다낭으로 정했습니다. 우리들의 작은 소망 중에는 해외여행이 항상 일 순위에 있죠. 내가 가고 싶은 나라를 마음대로 여행하고 좋은 호텔에서 멋진 조식 뷔페를 즐기고 가족 혹은 좋은 친구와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는 것. 쉬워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은 해외여행. 하지만 이곳에 모인 인큐텐 가족 모두는 이런 해외여행에 매우 익숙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호화로운 여행 프로그램을 인큐텐 본사가 매년 공짜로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저희가 이 다낭 리더십 트립을 하는 첫 번째 여행은 어, 인큐텐을 시작하신 분들한테 첫 번째 어, 보상이다. 우리가 첫 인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어, 이 첫 번째 여행에 어, 정말 소홀함 없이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어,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뭐 저희가 어, 쉐라톤을 계시는 기간 동안 지금 전세를 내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큐텐이 제공하는 여행은 일반 해외여행과는 매우 다릅니다.
첫 번째 리더십 트립 우리 다낭에 오신 사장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같은 지역 다낭이어도 인큐텐 사업자들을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이거든요. 같은 지역을 여러 번 여행해본 사람이라도 전혀 다른 식사와 전혀 다른 장소와 전혀 다른 여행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처음 여행을 인큐텐에서 함께 하신 분들은 이번 여행이 너무나도 고급스럽고 너무 그 배려가 있는 그런 여행이었기 때문에 최고의 여행이셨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제도 리더분들하고 얘기했던 게 뭐냐면 인큐텐은 역시 다르다. 왜냐하면 기존에 이제 여행들은 스케줄이 너무 바빠가지고 막 아침에 일어나서 깃발 여행처럼 막 다니면서 다낭 그러면 이렇게 덥고 힘들고 막 많이 걸어서 이런 게 있었는데 이번엔 되게 여유롭고 그래서 정말 일한 자 떠나라 그래서 정말 일하신 분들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이었고 그러면서 또 파트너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좀 더 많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이번 여행에서 가장 좋았던 것은 hot spring? 어, 많은 분들이 마음껏 즐기며 놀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었는데 어, 열심히 물놀이하는 모습들이 참 어린아이 같으면서도 어, 그들의 행복이 또 저에게도 행복으로 다가왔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첫 여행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퀄리티 높은 그리고 많은 준비를 했던 그런 이벤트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최고의 어, 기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한국에서 대형 가수들 초대를 통해서 이런 클럽 분위기를 만든 건 아마 최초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어, 세계가 주목하는 인큐텐이듯이 앞으로 여기 다낭에 계신 동안은 저희 인큐텐이 주목하는 여러분입니다.
이번 여행 프로그램의 제목은 리더십 트립입니다. 성공자들의 여행이라기보다 작은 목표 달성을 통한 지도자 여행입니다. 사람들은 드라마틱한 성공을 하고 나서야 럭셔리한 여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인큐텐 해외여행은 정말 부자가 되기 전에 부자 여행을 미리 경험해보는 리더십 여행입니다. 성공자들이 즐길 수 있는 여행을 인큐텐 사업을 막 시작한 리더의 디엔에이를 가진 성공 관심자가 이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정말 그 아직 신생 회사잖아요. 애기라고 볼 수 있는데 임직원들 덕분에 저희들이 즐겁고 행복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아마 이런 여행은 인생에서 처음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는 게, 또 이제 호텔에 도착해서 손수 이제 그 손편지까지 그 써서 이렇게 리더들을 감동시키고.
여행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그런 분들이 이번 여행을 통해서 아, 내 삶에 여행이 들어왔구나. 그 여행이 인큐텐을 타고 들어왔구나.
그리고 나는 내 삶에 이 여행이 인큐텐과 함께 계속해서 갈 수 있다는 그런 행복? 그들이 그렇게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 속에 있다는 거. 그게 저는 굉장히 행복했어요.
이번 리더십 트립으로 많은 사업자께서는 부자가 되어야 하는 동기부여를 받았을 겁니다. 나도 리더가 될 수 있다는 믿음과 꼭 기필코 성공해야 하는 이유도 알았습니다. 삼 박 사 일의 짧은 다낭 여행이 남은 인생의 터닝포인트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인큐텐 가족 중에도 하지만 행복의 크기는 다르지 않을 겁니다.
이제 호주 시드니입니다. 미지 대륙 호주에서 뵙겠습니다. 화이팅!
당신이 진정으로 행복을 원한다면 인큐텐이 당신이 원하는 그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